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간지쌤입니다. 오늘도 잘 지내셨죠? 네, 오늘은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 사람의 찐 속마음, 네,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여러분에 대한 생각은 바뀌었는지, 예, 등등 같이 알아볼게요. 자, 그럼 일 번부터 사 번 중에 가장 마음에 드시는 카드를 선택하신 후에 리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깐 시간을 드릴게요. 네, 선택하셨으면 일 번부터 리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번을 선택하신 분들 리딩을 시작할게요. 음. 아, 네. 여러분이 이분과 뭔가 만나기로 약속을 하셨던 일이 있으셨다면, 음, 약속이 잘 안 되셨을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좀, 어, 언제 만나자 이렇게 하고 그 사이에 무슨 일이 터진 거예요. 그래서 만남으로 이어질 수가 없었대요. 그러니까 뭔가, 아, 우리 이제 뭐뭐 해보자, 뭐 할까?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어떤 상황에 의해서 또는 방해에 의해서 만날 수가 없었다. 예. 뭐 어떤 일일까? 음. 일단 여기에서 보이는 바로는 이제 좀 바빠서, 그러니까 갑자기 뭐 회사에서 일이 좀 많아져서 야근을 해야 돼서 뭐 등등 예기치 않았던 어떤 공적인 업무, 임무 이런 것 때문에 조금 여러분들이 영향을 받으셨다, 이렇게도 보이고요. 이 상대방 분이, 어, 하고 있는 일에서 약간 갑작스러운 어떤 사건, 사고 이런 것들을 무마하기 위해서 여러분과 약속을 지킬 수가 없었다, 이렇게도 보이네요. 그래서 좀, 예, 부글부글 끓으셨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 근데 상대방도 사실 오려고 했던 거예요, 여러분한테. 예, 만나고 싶었던 것 같아요. 만약에 솔로분이라고 한다면은 이제 어떤 기회가 있을 수 있었는데 소개팅이 어그러졌거나, 또는, 음, 짝사랑을 하시는 분이라고 한다면, 아, 그래, 내가 밥은 한번 살게 이러고 약간 좋았던 어떤 상황이 있었는데 나오지 못했다거나, 커플이라고 한다면은, 아, 오랜만에 우리 어디 놀러 가자 했는데 그 계획이 무산됐거나, 재회를 기다리시는 분은 어, 재회가 될 때쯤이 됐는데 연락이 올 때쯤이 됐는데 연락이 되지 않았거나, 뭐 이런 어떤 상황들이 좀 여러분을 의기소침하게 만들 수 있다, 이렇게 보이네요. 하지만 이분이 중요한 건 뭐냐면은 오려고 했었다는 거. 그 사람의 찐 속마음은, 예, 하려고 했었다는 거. 그 행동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었고, 예, 노력하고 있었는데 상황이 너무 받쳐주지 않았다. 근데 그 상황이 뭐 갑작스러운 어떤 변고, 예, 뭐 갑자기 생기는 일은 어쩔 수가 없잖아요. 그런 일들 때문이기 때문에 음, 여러분이 너무 속상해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시작은 약간 부글부글 싸움으로 시작할 수 있지만, 예, 그 한 달 안에 운의 마무리는 이렇게 방문객, 즉 찾아와서 어떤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들기 때문에 어, 이거는 여러분이 그 분을 좀 이해하고 용서해 주셔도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음. 이분도 오고 싶었네. 근데 너무 힘들었어요. 왜냐면은 어, 그런 거 있잖아요. 오늘 이제 일찍 나가서 만나려고 딱 약속을 잡으려고 또는 소개팅을 하려고 또는 오랜만에 기분 좀 내보자 이러면서 커플끼리 만나기로, 예, 그렇게 했는데 갑자기 상사나 또는 거래처나 이런 데서 아, 오늘 이렇게 해주시면 안 돼요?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거절할 수 없는 그런 상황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일로 보이고 뭔가 큰 일이 있거나 뭐 제삼자가 개입했거나 뭐 이렇게 보이지는 않아요. 그래서 뭐 연애에 있어서 제삼자라는 건 뭐 삼각이나 이런 걸 얘기를 하는 건데 그런 부분인 것 같진 않고, 그러니까 이성적인 어떤 만남이나 이런 것 때문에 여러분의 약속을 깼다가 아니라 이분이 정말 오려고 했었는데 그 약속을 지키려 했었는데 아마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아, 내가 진짜 하려고 그랬는데. 근데 이게 변명으로 들리실 수 있죠. 근데 그런 거는 아니고 정말로, 예, 그런 상황이 조금 힘들어서 오지 못했다 이렇게 보이네요. 또는 이제 몸이 좀 아프거나 피곤하거나 도저히 나올 수 있는 상황이 아니셨던 걸로도 보이고요. 예, 그래서 본인의 어떤 이유보다는 주변에서 이제, 예, 그런 일적인 상황 또는 부모님이 만약에 못 나가게 했다라고 한다면 부모님이 시키는 어떤 일 때문에 뭐 등등 그렇게 좀 주변적 상황으로 인해서 약속을 지키지 못했다 이렇게 보이고, 찐 속마음은 아, 정말 가고 싶었다, 진짜 만나고 싶었다, 정말 미안하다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좀 해소가 되셨나요? 네, 오늘도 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두 번째 이 번을 선택하신 분들, 그 사람의 지금 찐 속마음은 뭘까요? 같이 볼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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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음, 네. 자, 지금 여러분들과 그분이 어, 만나고 있지 않은 상태다라고 한다면, 예를 들어서 솔로인데 이제 짝사랑을 하시는 분들, 짝사랑을 하시는 분이라면 어, 이분은 지금 어떤 누군가를 책임져야 되는 상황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바로 이렇게 해답이 나오지 않는 그런 느낌을 아마 갖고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람의 찐 속마음은 내가 지켜야 될 연인이 있고 지켜야 될 사람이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만약에 지금 연인이신 분들은 음, 잠깐 좀 싸우셨을 수 있어요. 다툼이 좀 있었다 이렇게 보이는데 음, 아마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겠지만 말로 싸우고 상처를 주고 할퀴고 막 이런 느낌이 좀 들어요. 근데 이 분도 금방 바로 언제 그랬냐는 듯이 바로 재회를 하실 수 있어서 재회라기보다는 싸웠다 화해를 하는 그런 느낌으로 보입니다. 근데 이유가 뭐냐면은 아마 어떤 책임에 대한 문제였을 거예요. 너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어? 어? 너는 이렇게 하기로 했었잖아. 이런 약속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 좀 심각하게 싸웠을 수 있는데, 근데 또 어, 사랑 자체가 흔들린 게 아니기 때문에 금방 해결하실 수 있을 것으로 보이네요. 음. 그럼 이제 재회를 기다리시는 분은 재회는 지금 뭐 됐다라고도 볼 수 있을 만큼 굉장히 예, 그냥 너무 확실한 카드가 나왔죠. 연애 카드가 떴고 그 다음에 재활, 부활의 카드가 떴기 때문에 그냥 이거는 재회가 백 퍼센트 되는 그런 카드네요. 음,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 우리. 그리고 서로에 대한 어떤 책임을 회피할 수 없다라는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내가 너한테 정말 많은 그런 의지를 했고 사랑을 했기 때문에 나는 너를 놓을 수가 없다. 그리고 이제부터는 잘해주겠다. 뭐 더 잘하겠다. 이런 어떤 약속을 다시 하시는 그런 모습으로도 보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어, 되게 단단한 어떤 끈으로 연결되는 그런 느낌이 드네요. 그래서 지금 이분의 찐 속마음은 어, 계속 마음속에 연인으로 두고 있었고, 예, 물론 마음이 좀 한번 흔들려서 무너질 정도로 가슴이 아팠지만 그래도 예, 뭐 이 연애를 놓을 생각이 없으셨던 분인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아마 관심을 끄는 행동을 계속 하시려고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받아주지 않으면 않을수록 더 아마 강력하게 예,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만약에 재회를 기다리시는 분이라면은 이 영상을 보시는 시점으로부터 뭐, 네, 뭐 하, 하루 이틀일 수도 있어요. 연락이 올 거다 이렇게 보이고요. 좀 길게는 뭐 한 달 안에는 연락이 오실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만약에 정말 재회를 하고 싶지 않다, 이제는 더 이상 아무 희망이 없고 어, 이 관계의 어떤 그 끊임없는 그런 연결고리에서 벗어나고 싶다라고 한다면 사실은 쉽진 않으실 거예요. 어, 끊어내기가 쉽진 않다. 왜냐면 아직까지, 예, 한 사람은 정리를 다 못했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라고 하신다면, 어, 적어도, 음, 얼굴을 보고 뭔가 상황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을 한 후에, 예, 명확하게 이별을 얘기하시는 게 맞으실 것 같아요. 그냥 문자 이별이나 문자 통보는 사실 서로에게 굉장히 상처를 줄 수 있죠. 근데 사실 또 어떤 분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제, 그 재회를 원하지 않아라는 말을 하기 위해서 그 사람을 만난다는 것 자체가 그게 또 다른 시작을 생각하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문자로 통보하는 이별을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예, 또 그것도 일정 부분 맞는 것 같아요. 그죠? 얼굴을 본 상태에서 그렇게 모진 말을 하기가 또 쉽지 않으니까. 그래서 어쨌든 여기에서 보이는 바로는 재회의 기운은 굉장히 강한 편이고, 예, 아마 이, 지금 벌써 재회를 하고 계신 분도 계실 수 있는데, 이게 이제 끝까지 가려면 서로에 대한 어떤 책임, 책임에 대한 부분을 상당히 많이 얘기해 보셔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그리고 이 카드 자체로 봤을 때는 어, 내가 원하지 않더라도 어느 정도 일정 기간 동안에는 상대방이 정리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조금은 끌려다닐 수 있다. 이렇게도 보이네요. 그래서 이 상대방의 찐 속마음은 아직까지는 헤어지고 싶지 않다라는 거고, 어, 싸-, 짝사랑의 상대방이라고 한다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직까지는 좀, 음, 끌고 가는 관계가 있기 때문에 정리를 할 시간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이고, 커플은, 어, 잠깐 싸웠지만 뭐 흔들리는 관계가 아니다. 이렇게 보이네요. 네, 그래서 오늘은 좀 가볍고 짧게 봤고요. 예, 여러분들이, 어, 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삼 번을 선택하신 분들 상대방의 지금 찐 속마음. 네, 오늘은 조금 짧고 가볍게 볼게요. 자, 지금 어떤 마음일까? 음, 음, 네. 아마 여러분들하고 그분이, 음, 지금 어떤 상황에서 좀 갑을의 관계였다라고 한다면 이분이 좀 바뀌네요. 음, 여러분이 갑이었다라고 하면 을이 될 거고, 여러분이 을이었다 하면 그분이, 어, 그동안은 갑질을 엄청 하셨는데 갑작스럽게 을이 되는 상황이 되시네요. 음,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이 짝사랑하는 분이었다면 이제 드디어, 예, 벽이 허무는 <laughs> 그런 시간이 온 것 같고, 만약에 커플이었는데 여자분이나 남자분 두 분 중에 한 분이 이제 좀 강한, 네, 성향이 있어서 항상 내가 좀 끌려다녔다라고 한다면 이분이 뭔가 약점을 잡히는 일이 생기거나 좀 여러분한테, 예, 이렇게 설설 겨야 되는 그런 입장이 되시는 어떤 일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본인은 이제 가오가 떨어진다 생각하겠지만 여러분한테는 기회가 왔다 이렇게 보이네요. 음, 그냥 이참에 그냥 혼, 혼쭐을 한번 내보자. 뭐 아니면은 어, 내가 한번 이 사람을 휘어잡아 보겠다라고 한다면 지금이 딱 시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어, 근데 그런 것 같아요. 항상 사랑을 더 많이 주는 사람이 약간 약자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꿈을 꾸죠. 아, 내가 항상 강자가 돼야겠다. 근데 또 어떻게 보면 사랑을 많이 주는 사람이 강자일 수도 있어요. 헤어지고 나면. 왜냐면 모든 걸 다 해줬기 때문에 아쉬움이 없다라는 생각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뭐 연애에 있어서 강적과 진짜 약한 자의 어떤 그런 위치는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헤어지고 나면은 어쨌든 더 많이 사랑한 사람이 어쩌면 강자가 되기 때문에. 자, 근데 이 관계는 지금 삼 번 선택하신 분은 어쨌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점으로부터 한 달 안에는 이런 변화가 올 수 있다. 그동안의 어떤 관계 자체의 모습보다는 좀 다른 모습으로 변화되는. 그래서 그 상대방이 지금 어, 내가 왜 얘한테 끌려다니지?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을 만큼 좀 자신이, 예, 여러분들을 찾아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생길 수 있다. 그동안은 좀 여러분이 마음고생을 많이 하셨을 수 있어요. 본인이 굉장히 잘났다고 생각하고, 예, 고집도 만만치 않고 좀, 예, 와가마마라 해서 그냥 지 혼자 좋은 대로 다 하는 그런 걸 말하는데, 그러니까 약간 그런 느낌이 드는 사람이었다라고 한다면, 어, 이분이 뭔가 천지개벽을 했는지 머리통에 뭘 맞았는지 <laughs> 갑작스럽게 어? 아차, 내가 잘못했구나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상황? 그래서 여러분한테는 약간 기회가 왔다. 이 사람을 좀 내 손아귀에서 이렇게 할 수 있는, 이게 뭐 긍정적인지 아니면 부정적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런 상황이 왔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이 사람이 상당히 많이 매달릴 것이다. 이렇게 보이네요. <laughs> 예, 만약에 그동안 좀 내가 기분 나빴었다 이러면 좀 기회가, 예, 만회하실 수 있는 기회가 왔다. 이렇게 보입니다. 음, 네. 그래서 좀 안정적이었던 관계라고 한다면 조금 흔들거리는 모습으로 보일 수는 있지만, 이게 결국은 왜 마지막에는 웃는 사람이 승자라고, 어, 지금은 약간 떨떠름할 수 있어요. 그리고 아, 그냥 내가 괜히 그렇게 했나? 건드리지 말고 그냥 잘해줄 걸. 저 성격에 또 나한테 연락 안 할 수도 있지 하고 고집을 피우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두려움을 가지고 계신 분도 계실 수 있지만, 아, 그럴 필요는 없어요. 왜냐면은 이 시점을, 예, 지나면서, 이 시기를 지나면 이분이 아, 자기가 잘못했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예, 그리고 여러분의 의지가 강하면 강할수록 어차피, 예, 재회를 기다리시는 분이라고 한다면 기다렸던 시간이 있잖아요. 그리고 어, 완전히 바뀌어서 돌아오지 않는 한 재회가 힘들다는 것도 알고 계시기 때문에, 어, 이번 기회에 좀 성격을 많이 좀 방향을 다시 잡을 수 있게 좀 바꿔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예, 기다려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짝사랑도 음, 어, 내가 너의 가치를 너무 몰랐구나, 미안하다라는 마음을 먹을 수 있는 시기가 왔고, 커플에서도 항상 내가 져주고 항상 내가 막, 예, 이렇게 배려해주고 그런 입장이었다고 한다면 지금은 이제 바뀌는 거죠. 음. 자, 그래서 어쨌든 큰 변화가 한번 올 것이다. 근데 여러분한테는 되게 긍정적인 변화라고 보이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 저는 제가 이 사람이 아직까지도 굉장히 많이 필요하고 좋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신다면, 그렇지만, 예, 제가 생각할 때는 요 안에서 보이는 바로는, 음, 너무 끌려다니는 연애보다는, 예, 주도적인 연애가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신다면 이번 기회를 정말 잘 살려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 삼 번 선택하신 분들은 가장 큰 건 뭐냐면, 어, 이렇게 하고 싶은 생각은 있으신 거예요. 내가 이 관계를 주도적으로 끌고 가고 사랑을 더 많이 받고 아기자기하게 이렇게 재밌는 어떤 예쁜 추억을 만들어가는 그런 꿈이 분명히 있는데, 그 사이에는 계속 좀 내가 오히려 끌려다니고 내가 어쩔 수 없이 포기하고 양보하는 게 너무 많으셨던 거죠. 근데 그게 이제 내가 원하는 연애였는가라고 하면 그렇진 않으셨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기회가 왔대요. 그래서 지금 그분이 뭔가 여러분한테 마음이 흔들리고 있는 찐 속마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 요 기회에, 예, 여러분의 입지를 확실하게 굳혀보시는 게 어떨까. 굉장히 추상적인 얘기지만 사실은, 어, 아시잖아요. 여러분들은 뭔지. 예, 내가 항상 뭐 예를 들어서 아주 가벼운 예로 뭐 여행지를 선택해도 이 사람 위주로, 좋아하는 데이트를 하고 싶어도 이 사람 위주로, 예, 싸워도 꼭 내가 먼저 사과하는 그런 형태의 어떤 연애를 계속 해오신 게 아닌가 그렇게 보이고요. 하지만 이제는 그 변화의 시기가 왔고, 이 시기도 그냥 지나갈 수 있어요. 똑같이. 그냥 내가 양보하고 내가 화해하고 내가 미안하다 하면은 이 관계는 또 이어가요. 근데 문제는 만족도는 점점 떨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연애의 만족도를 높이면서 나의 입지를 굳힐 수 있는 좋은 시기가 왔기 때문에 음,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이 사람 아니 정 안 되면 그냥 뭐 혼자 지내도 어때요? 그죠? 그 정도의 어떤 배포를 가지고, 예, 이번에는 이 사람의 좀 좋지 않은 연애 습관을 좀 고쳐보시는 시기로 가지시면 좋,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 사람의 지금 찐 속마음, 어, 생각보다 강적이 된 여러분들 앞에서 벌벌 쫄고 있다, <laughs> 이렇게 보이네요. 네, 그러면 좀 도움이 되셨다면 오늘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 번을 선택하신 분들 상대방의 찐 속마음 어떨까요? 어, 이분은 여러분과 지금 너무 얘기를 하고 싶다. 자신의 속마음을 까 뒤집어 얘기해주고 싶다. 답답하다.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시네요. 음, 네, 그래서 막 이 사람이 하던 행동과 좀 다른 행동을 할 수 있다 라고 보이는데요. 어, 좀 말이 없던 사람이 말이 많아지거나 또는 말이, 예, 이렇게 뭔가 이렇게 좀 그전과는 다른 느낌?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지금 썸을 타고 있다라고 한다면 좀 더 훅 들어오는 그런 느낌. 그래서 어, 굉장히 감정을 많이 표현하려고 하는 모습이 보여서 아마 썸을 타시는 분들은 어, 얘가 나를 정말 좋아하나 보다 라는 좀 행복에 잠기시는 시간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짝사랑을 하시는 분들은 어, 주변에 이제 경쟁자가 많으신가 봐요. 근데 그래서 이 사람들을 좀 물리치고 그 사람 눈에 띄어야 되는데 이분은 아직까지는 많은 이성들에 대한 관심을 좀 싫어하지 않으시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찐 속마음은 음, 이분이 만약에 짝사랑의 상대다라고 한다면 어, 만만치는 않으신 분이다 이렇게 보이네요. 그리고 어, 총알이 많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분은 잠재적으로 이성 친구가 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상당히 주변에 많기 때문에 어, 여러분의 존재를 얘기를 하고 하기 위해서는 좀 많은 시간을 이분과 함께 보내셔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음, 그래서 이분은 사실 짝사랑을 하시는 상대방이라면 어, 사람에 대해서 소중함을 잘 몰라요. 왜냐면 항상 주변에 사람이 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깊은 생각이 있는 분으로 보이진 않습니다. 근데 생각이 없다는 게 막 자신의 어떤 일에 대한 생각이 없는 게 아니라 이성 친구에 대해서 자기가 뭘 해야 되고 이렇게 진지한 고민을 하는 분은 아닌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커플이라고 한다면 어, 자꾸 주변에서 내 남친, 여친을 꼬드기는 누군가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에이 짜증나 이럴 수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 근데 이 사람 자체가 워낙 인기가 좀 많으신 분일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인기를 좀 이렇게 휘둘리는 게 아니라 누릴 수 있는 성향의 분이어서 여러분들이 신경을 좀 쓸 수 있는데 이분은 아직까지는 뭐 누구한테 딱 정착을 하거나 한 사람만 인생에 뭐 사랑을 해야 된다 이런 가치관을 가지신 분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찐 속마음은 아, 얘는 이래서 좋고 쟤는 저래서 좋고 좀 이런 편이어서 우유부단하다라는 거랑은 또 좀 달라요. 그러니까 내가 선택을 못해서 막 그런 것보다는 그냥 그 사람의 장점, 이 사람의 장점이 다 좋고 나는 아직까지 굳이 누군가 한 사람을 만나서 결혼을 할 생각은 없다.
그런 속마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을 진지하게 만난다면은 내가 좀, 예, 상처받을 수는 있죠. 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낙숫물에 진짜 벽을 뚫듯이 이게 바위도 뚫고 그러려면 좀 오랜 시간 이 사람 옆에서 계속 존재감을 드러내야 된다라는 게 포인트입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재회를 기다리시는 분이라면 어, 참 여러 번 시도를 하셨던 것 같아요. 재회를 해보려고. 어, 그래서 이렇게 많은 문제점들을 좀 많이 해결을 해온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근본적인 어떤 문제는 음, 이분이 자신의 어떤 상황을 정리를 하고 와야 되는데 그런 생각이 아직까지는 보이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자기의 주변 정리, 예, 여자 문제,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어, 뭔가 더 심각한 어떤 그런 이성적인 문제들을 예, 정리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아직까지는 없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마음은 어떠냐라고 한다면 마음은 좀 불편하죠. 잘 지내는 척해도 어, 여러분들이 궁금하고, 예, 좀 속상할 거라는 거 알면서도 본인이 자존심을 세우고 있고 뭐 등등 여러 가지 우리가 너무 잘 아는 그런 전형적인 그런 형태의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이분이 재회를 향해서 예, 노력을 할까라고 한다면 노력은 하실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 모든 걸 다 던지진 않아요. 모든 걸 걸고 예, 처음부터 시작해보자라는 그럴 정도의 강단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 얘 왜 또 재회를 간을 보고 난리야 이럴 수 있는데 음, 너무 주변에 정리할 게 많아서 예, 여자 관계도 정리해야 되고 본인이 해왔던 그런 일들도 정리를 해야 되고 그러니까 좀 생각보다 여러분 생각보다 훨씬 더 복잡한 사람이다 이렇게 보이네요. 그래서 아마 재회는 음, 마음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 마음을 얻기까지가 어, 너무 많은 시간이 걸릴 수 있다 이렇게 보이네요. 하지만 연락을 하거나 예, 그냥 만나서 얘기를 하는 건 좋아요. 그러니까 친구 이상 연인 이하 그 중간 어디쯤에서 항상 배회하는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딱 너는 내 여자야, 뭐 내 남자야 이렇게 해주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상대방이 예, 결정하기가 상당히 어렵다 이렇게 보이네요. 그래서 어, 정리를 해드리자면 썸을 타시는 분들은 지금 이분이 생각보다 갑자기 훅 들어와서 여러분들이 좀 행복하면서 당황스러울 수 있고 커플이나 또는 누군가가 예, 만나고 있는 분이라고 한다면 어, 이분이 약간 다른 또 제삼의 이성의 대시를 받을 수 있다라는 거 조금 유의하시면 좋겠고요. 재회를 기다리시는 분들은 이 분이 주변적인 상황이 너무 복잡해서 여러분들이 그걸 다 정리할 때까지 기다려줄 수 있느냐가 관건이고 과연 그때까지 그 사랑을 지킬 만한 가치가 있을까? 굉장히 여러 가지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예, 의지인 것 같은데 이 분도 그럴 생각이 있기는 하지만 아, 감당이 안 되시나 봐요. 주변을 정리한다는 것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예, 좀 많은 대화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 같다. 이런 결론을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간은 조금, 음, 걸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그래서 오늘 이 사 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전반적으로 주변의 어떤 경쟁적인 상황, 나랑 경쟁이 되는 거니까 음, 나한테는 부정적 상황이고 그 사람은 해결해야 될 문제인 거고, 그래서 그게 정리가 된다라고 한다면 그때 이제 다시, 예, 시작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좀 도움이 되셨다면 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아, 요즘 조금 예, 하는 일이 좀 바빠서 자주 못 올렸는데 예, 자주 뵐게요. 감사합니다.